할렐루야, 하늘나라 이야기 2025년 성경통독학입니다. 오늘은 1월 2일 목요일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을 말씀은 장세기 4장, 5장, 6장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고 말씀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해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토론토가 오전에는 눈이 펑펑 내렸는데요. 지금 오후에 이렇게 밝 맑고 하창한 또 햇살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매일매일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앞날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읽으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또 예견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그 복을 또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주를 우리가 찬양하며 그 사랑 안에 사는 복을 감싸오며 오늘 창세기 4호 6장 1릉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복된 말씀 우리 삶에 잘 적용하는 은혜의 시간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려오며 사랑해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제 사장 가인과 아벨부터입니다 오늘 오전에 눈이 퐁퐁 왔어요 지금 한 4시 반 정도 됐는데 해도 벌써 좀 길어진 듯 해요. 어, 얼마 전만 해도 4시 반 정도 된 벌써 깜깜해질락 하는데 지금 이렇게 하창한 거 보면 새해가 되고 벌써 해도 조금씩 길어지는 그 느낌이 듭니다. 참 감사합니다. 사장 가인과 아벨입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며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 암아 등남하였다 하니라 가또가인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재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재물은 받으셨으나 오절 가인과 그의 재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모없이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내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내가 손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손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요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10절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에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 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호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요와께 아래된 내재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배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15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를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가인의 자손 16절, 가인이 여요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노 땅에 거주하니라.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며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라은무후야엘을 낳고 무야엘은 무두사엘을 낳고 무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20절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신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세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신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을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셋과 에노스입니다. 25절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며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26절, 사장 마지막절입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이제 5장입니다. 아담의 계보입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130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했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30세를 살고 죽었더라. 6절, 셋은 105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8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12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90세에 난을 낳고 10절에 난을 낳은 후 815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05세를 살고 죽었더라. 개난은7 0세 마할할 마할랄레를 낳았고 마할랄레를 낳은 후 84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 910세를 살고, 주었더라. 15절 마할 랄렐은 65세에 야렛을 낳고 야렛을 낳은 후 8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895세를 살고, 죽었더라. 18절 야렛은 162세에 에녹을 낳고 에녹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20절 그는 962세를 살고, 죽었더라. 21절 에녹은 65세에 무두셀라를 낳았고, 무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25절 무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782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99세를 살고 주었더라. 999세 와 무드셀라 정말 많이 살았죠. 제일 많이 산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28절입니다. 라멕은 182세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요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기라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30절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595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777세를 살고 죽었더라. 32절 노아는 500세 된 후에 샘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아멘 5장 마지막 절 32절까지 읽었습니다. 이제 창세기 6장 사람의 죄악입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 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당시의 땅에는 내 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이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이었더라 5절 요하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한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신이라 그러나 노아는 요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의 족보입니다 9절 6장 9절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10절 새 아들을 낳았으니 샘과 함과 야벳이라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13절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끝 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패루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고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15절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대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내 아들들과 내 아내와 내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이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추기그 종류대로 땅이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 개로, 나 어린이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네 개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6장 마지막 절 22절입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네, 이렇게 해서 오늘 4, 5, 6장 읽었습니다. 내일은 7, 8, 9장 또 이렇게 3장 읽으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와 샬롬.